안녕하세요, 건빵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여기 총구 앞에 소염기 보이시죠? 소염기가 이렇게 불꽃을 이렇게 분사해 줄 건데, 사실 이건 하이브리드라 가지고 고정기도 살짝 들어있긴 한데 두 개가 합쳐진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. 여기에 이렇게 테이프를 칭칭 감아 놨을 때 얘가 어떻게 될지, 과연 테이프를 뚫고 나올지 아니면은 테이프를 못 뚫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정상 작동이 돼버릴지. 정상 작동은 아니지, 소염기의 역할을 못하는 거니까. 바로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을 해볼게요. 오늘 사격에 사용될 이 총 같은 경우엔 다니엘 디펜스 마크 십팔이라는 모델입니다. 당연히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사호탄을 사용합니다. 테이프는 한 삼십 바퀴 정도 칭칭 감은 겁니다. 굉장히 두꺼워요. 우와, 여기가 compensator고 여기가 소염기 하이브리드 형태로 이렇게 섞여 있는 모델인데, 테이프가 원래 있었던 것 같지 않게 그냥 깨끗하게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. 역시 한 테이프 삼십 겹 정도로 두꺼운 거 가지고는 총구 화염을 절대 이길 수 없죠. 생각보다 테이프가 잘 터져서 이번에는 덕테이프 하나를 통째로 여기다 다 말아 보겠습니다. 이번에 준비한 총은 엠 십사라는 모델이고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오일탄을 사격합니다. 테이프를 하나를 다 써가지고 누가 봐도, 총구 좀 보이겠습니다. 누가 봐도 엄청 두껍죠. 과연 얘가 뚫릴까 안 뚫릴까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쏘겠습니다. 막혔네요? 와, 이게 막히네. 덕테이프가 생각보다 세네. 역시 미국, 미국은 덕테이프 덕테이프 하는 이유가 있네요. 쏘겠습니다. 푸! 한 발에선 알아채지 못했는데 두 번째 발 되니까 확실히 보이네요. 두 번째 발 보니까 여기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얘가 통째로 벗겨지려고, 어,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돼 있는데 얘가 벗겨진다고? 이번에는 초고속 안 잡으셔도 됩니다. 근데 쏘니까 네, 막 이런 게 막 날라와요. 테이프들이.
덕테이프에서 저번에 제일 웃겼던 게 그거잖아.
네.
두루마리 휴지.
아, 그 대박이었죠.
페이퍼 타월.
휴, 휴지가 빡 터져가지고. 그 자료 화면 띄워드릴게요.
<laughs> 키친타올 했었죠, 키친타올 그때. 자, 이번에는 그냥 슬로우 없이 한번 세 발 연속 쏴볼게요. 오, 어디 갔어? 와! 이렇게 터져 나왔어. 통째로 터져 나오네요, 얘가. 덕테이프라서 꽉 붙어 있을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닌가 봐요. 이렇게는 안 잘리네요, 잘. 이 칼이 원래 그냥 덕테이프에 꽂으면 꽂히는 그런 칼이거든요. 이렇게 세니까 당연히 총구 압력을 버티는 거죠.
어, 그렇게.
와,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. 아, 내부가 몇 장은 타서 없어졌네요, 거의 이쪽은. 네,
그러니까는 지금 거의 결속이 돼버렸어. 다 열 때문에 덕테이프 여러 장이 그냥 껌처럼.
네, 붙어버렸네요. 네.
예.
와, 웬만한 거는 다 뚫었는데 덕테이프는 버텼습니다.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그럼 바이. 아, 이거 뭐 남은 게 없네, 이 실험은. 뭐 뭔가 뭐가 줘야 되는데 왜, 왜 하는 거지 이걸, 이런 느낌이라서.